자, 이건 다문항 281번. 그림이 있고 뭐 주어진 조건이 있고, 이게 이제 조건이 요거 저거 우리가 해야 될 것이 AP의 절대값. 그러니까 선분 AP의 길이가 2부터 8까지, 요것은 선분 AQ의 길이가 3부터 6까지, 이렇게 보면 돼. 얘를 원점이라고 놓고 0,0이라고 놓으면 A에서 B로 오고 A에서 Q로 가는 뭐 축인데, 축이 이렇게 있다고 보면 되지. 요렇게 축 하나 요렇게 축 하나 있다고 보면 되고, 그냥 쉽게 보면 이 P가 요 전체 길이를 10이라고 했을 때 2라는 길이부터 8이라는 길이 사이, 그러니까 여기가 2라고 한다, 요 길이를 2라고 한다면 2부터 여기가 8이라고 한다면 요 사이에 P가 있다는 얘기지. 요 사이에 P가. 그러니까 AP는 최소 2부터 최대 8까지 가능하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AQ는 3부터 6이지, 3부터 6. 그러니까 여기가 3이라고 하고 여기를 6이라고 한다면 여기서까지 Q가 존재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를 이 평행사변형에 맞게 평행하게 그어보면 요렇게 해서 여기가 나온다는 얘기지만, 공통 범위가 쭉 펴서 보면 거잖아. 쭉, 저게 이제 30도이기 때문에 쭉 못 피는데, 만약에 우리가 90도라고 본다면, 이렇게 90도 좌표에서 본다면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 2에서 8까지. 뭐 여기는 X축 보면 3에서 6까지, 뭐 여기는 2에서 8까지. 그래서 이렇게 겹치는 부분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얘기지. 대충 걸레같이 그렸어. 너 알아먹어. 얘를 이제 이렇게 찌그러뜨린 거야. 옆으로 이렇게 평행사변형처럼 만드는 거. 그래서 위에 있는 평사에서 저 범위만큼의 공통 범위를 잘라내면 평행사변형이 나올 테고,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나올 테고, 이 길이는 여기가 3이고 6이잖아. 그래서 요 길이는 3이 되지. 뭐 물론 이건 지금 현재 좌표는 아니니까 3에서 6이야. 그 다음에 여기는 출발이 2부터 8까지니까 여기는 6이 되겠지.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이 각은 몇 도겠어? 이 각은 30도하고 똑같겠지. 평행한 이게 뭐 동위각이 될 테니까 30도. 그러면 AP 더하기 지금 이게 지금 출발해서 이게 A에서 여기가 P, 여기가 Q이기 때문에 이 점이 처음 P이기도 하고 Q이기도 하는 소리야. Q는 이렇게 움직이고 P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됐지? 그러면 AP 더하기 AQ의 R, 이제 요 두 개의 합, 벡터의 합이 A, 벡터 AR이라고 했을 때 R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최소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최대 여기, 여기 해서 이렇게 네 군데에 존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총 평행사변형. 그래서 이 R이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은 넓이는 이 평행사변형 넓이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평사 넓이는 3 곱하기 6 곱하기 사인 사이각 30도라고 해서 답은 2분의 9가 되겠다.
라는 문제야. 별 어려운 문제 아니야. 뭐 쌍주인으로 돼 있는데 이런 범위 내에서 좌표축하고 똑같은데 30도만큼 기울어져 있으니까 그 기울어진 만큼의 각도를 표시해 주는 거고, 기울어져 있지 않았다면 아까 얘기했듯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을 수가 있다는 소리야. 이렇게. 그럼 X축은 여기 Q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다면 3에서 6까지고 P는 2에서 8까지 이렇게 움직인다면 P는 이렇게 움직이고 Q는 이렇게 움직이고, 그럼 여기 여기하고 여기 여기 공통 범위가 바로 이 부분. 이렇게 직사각형이 나올 텐데 이 각이 90도가 아니라 이 각이 30도란 얘기야. 30도. 그럼 이렇게 찌그러지겠지? 그럼 얘도 당연히 찌그러진 모양이 나온다 이 말이지. 네. 이렇게 이해해 주면 되겠어.